안녕하세요 여러분, 타란지오그래픽입니다. 제 한 일주일 만에 지금 집에 왔거든요. 제가 자취하는 집에 지금 이렇게 절지동물들을 타란툴라, 전갈, 지네 등등 키우고 있는데 간만에 왔어요. 가기 전에 먹이 좀 충분히 주고 어디 보자. 이렇게 골덴니 안녕, 골덴니 안녕. 먹이를 충분히 주고 갔다 왔어요. 한번 정리 싹 하고 일주일 만에 왔는데 이제 다들 어떻게 변했을지 모르겠네요. 한번 하나씩 관찰하면서 근황도 보여드리고 탈피 소식이라든지 간단한 근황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골덴니 얘는 탈피한 지 일주일 됐는데 잘 지내고 있네요. 제가 제일 좋은 사육장 해줬는데 좀 크니까 이쁩니다. 일단 하나씩 좀 둘러볼까요? 자, 이 앞에 보시면 지금 여기 위에 칸이 유채 칸이에요. 유채들이 있는 칸인데 보시면 골드 블루렉 밥은 저희 유채거든요. 유채 때부터 색깔 이쁘죠? 보니까 좀 적응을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. 그리고 여기는 인디언 바이올렛 밥은 좀 습하였는데 자리 좀 잡은 것 같아요. 여기는 바이아. 자, 여긴 바이아. 그 다음에 여기도 바이아. 여긴 전갈류들. 자, 보면은 얘는 호텐토타 카보르덴시스인데 잘 있네요, 안에. 물 다 증발했네. 물 좀 줘야겠네. 이렇게 잘 있었습니다. 다들 잘 나름 지내고 있었나 본데요? 엔트리 라우스 잠깐만요. 오, 엔트리 라우스 탈피했어요. 야, 이거 이쁘네. 탈피하니까 색깔이 진짜 이쁘죠? 수분 많이 증발했네요. 일주일 갔다 온다고 이렇게 증발을 많이 했네. 수분들 좀 줘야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호텐토타 겐티리. 배가 빵빵하죠? 잘 있었죠? 어우, 야, 난리 나죠? 건드리니까 아주 성격 개차반입니다. 얘는 아주 성격이 별로예요, 별로. 우우, 왜 그래? 어우, 난리 난리나. 건드리지 말아야겠습니다. 간만에 건드렸더니 아주 그냥 성격이 난리 났네. 다른 애들 보여드릴게요. 자, 얘는 카인 크라찬이에요. 탈피한 지 얼마 안 됐네요. 갔다 오니까 탈피를 했나봐요. 어휴, 탈피를 해주다니. 배가 볼록했었거든요. 탈피하고 나니까 배가 홀쭉 들어갔습니다. 그래, 물 마시렴. 안녕. 어휴, 우리 버미즈 브라운 버디터요. 잘 있었니, 버미즈야? 조용하게 있네요. 탈피한 지 한 일주일 넘었는데 먹이 한번 줘볼까요? 먹을까? 먹어봐. 헛? 먹을까 안 먹을까? 안 먹나? 배가 안 고픈가 봐요. 먹이를 안 먹네. 탈피한 지 꽤 됐는데. 빼주고 다른 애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마이소 오너멘탈인데 탈피했네요. 저 갔다 온 사이에 탈피했네. 얘는 좀 몸이 좀 불편한 아이였거든요. 다리 끝이 좀 휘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다리 끝이 좀 다 회복된 것 같습니다. 다행이네요. 우리 다른 애도 또 볼까요? 자, 얘는 트리니다드 쉐브론인데요. 힌지 안에 이렇게 거미줄 많이 쳐놨습니다.
가만히 있네요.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성격이 싸나워가지고 나오면 피곤하거든요. 냅둬야겠다. 오, 갔다 오니까 이 팜포 마스카라 유채인데 유채도 탈피를 했네요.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? 갔다 오니까 탈피한 거미들이 많은데? 전갈이랑 지네는 뭐 없는데 탈피한 개체들이 없는데 타란툴라들은 탈피를 많이 했네요. 탈피하니까 이 엉덩이 부분이 이쁘죠? 엉덩이 트리 무늬가 진짜 이쁩니다. 탈피를 많이 했네요, 다들. 괜찮은데? 카메라. 괜찮은데? 애들 다 탈피해주고 기분이 좋습니다. 오, 오렌지 바분도 탈피했어요. 주황주황한 색깔이 이쁜 거미인데 엉덩이 보이시죠? 탈피했습니다. 껍질 여기 있고요. 슬슬 탈피해주려고 해놓으려고 하나 봅니다. 지금 3마리 있는데 2마리도 배가 빵빵하거든요. 곧 탈피하겠네요. 우리 장수지네 안녕? 장수지네 애기 잘 있었어? 어휴, 색깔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이제 장수지네가 많이 어렸는데 이제 거의 아성체 사이즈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. 민트색 다리도 좀 보이죠? 다리가 민트색이고 몸은 좀 아직 유채라서 좀 색깔이 거무잡잡합니다. 크면 좀 청색으로 빛나고요. 웬일로 밖에 나와있대? 네, 지금 지네 관리하면서 장수지네 먼저 좀 보여드렸습니다. 왕지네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얘는 제가 키우는 왕지네 yellow leg입니다. 일단 좀 쌍으로 붙여놨는데 mating하려고 암수 붙여놨는데요. 이 왕지네는 합사가 되는 종이라서 암수 붙여놔도 괜찮거든요. 근데 얘는 좀 수컷을 잡아먹었습니다. 짝짓기를 하고 잡아먹었는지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, 집에는 지금 red leg이랑 yellow leg 다 있거든요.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. 네, red leg입니다. 색깔이 정말 이쁘죠? 올라올라 그러는데 좀 제지 좀 할게요. 이렇게 red leg이 왕지네 중에서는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좀 찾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올라올라 그래 너무. 이렇게 생겼습니다. red leg은. 헐, 이 사육장은 이거 하티하티 사육장인데 곰팡이가 많이 폈네요. 네, 한번 갈아줘야겠습니다. 이거는 이런 사육장이 몇 개 있네요. 갔다 오니까 좀 습해서 그런가? 비가 와서 좀 습했나 봅니다. 좀 갈아줘야겠어요. 자, 여기는 타란툴라들 아성체부터 이제 좀 중형 사이즈, 준성체까지 있는 사육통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탈피했네요. 하티하티 하나. 이렇게 케이지가 다 있고요. 여기 전갈 하나 있네요. 전갈 하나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있습니다. 위에는 이제 Mexican red rump, 이제 베간스라고 하는 타란툴라랑 salmon pink bird eater, 그리고 이제 curly hair 타란툴라 이렇게 있습니다. 뭐 오늘은 간단히 제가 키우는 타란툴라들 일주일 만에 와가지고 좀 관찰할 겸 좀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영상 찍고 저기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부터 또 아유, 밖에서 고양이 싸움 났네 아주 그냥.
또 일주일 동안은 못 올 것 같아가지고 관리를 좀 하고 내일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오늘은 뭐 간단했는데 다음에 또 뭐 다른 영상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빠이빠이.